우리나라에서 가장 가장 많은 병풍취 군락입니다. 병풍, 정식 이름은 병풍쌈이고요. 이게 이제 덜 자란 상태고, 이 병풍쌈은 우리나라 풀 종류 중에서 두 번째로 이파리가 큰 풀입니다. 이게 다 자라면은 약간 조그만 우산만해지고요. 이거보다 더 큰 식물은 어, 그 개병풍이라고 있는데, 요거랑은 이름은 비슷하지만 그거랑은 어, 다른 식물이거든요. 아, 여기 한 몇천 평 되는 데가 다 병풍취 밭입니다. 정말 대단합니다. 예. 아, 병풍쌈 온통 온통 병풍 병풍쌈. 대단한, 우리나라에서 가장 넓은, 제가 아는 한 아마 맞을 거예요. 제가 아는 한 우리나라에서 가장 넓은 병풍취 군락지입니다. 온 산자락이 다 병풍쌈이에요. 여기 그 다음에 저쪽으로 넘어서 넘어서 한 세 골 정도가 전, 전부 다 병풍쌈입니다. 네, 아주 보기 좋습니다. 아주 보기 좋고 대견하고 대단합니다.